오빠가 저를 이제 데려오고 싶어서 한 행동이 납치였습니다.
공동체 작전이요?
그 납치를 하게 된 그 계기가 이제 제가 사상이 변해서 이제 갔다고 제 발로 갔다고 이렇게 되면 저희 아빠 엄마는 진짜 이제 끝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못하겠고 그렇다고 해서 오빠 막 안 따라가겠다고 말하진 못하겠고 막 이래갖고 막 갈등을 하던 사이에 이제 오빠가 이제 그 고용을 해갖고 사람들을 이제 고용을 해갖고 예 납치 자작극을 벌린 거예요. 예.
아, 맞아. 그게 안전해.
근데 이제 어느 날 어느 시 뭐 언제쯤에 내가 고용한 사람들을 보낼 테니까 너는 그냥 하던 일만 해라 이렇게 그랬거든요. 그래서
탈북 날짜를 받은 거네 이제.
날짜를 받았어요. 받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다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근데 이제 문제는 그게 딱 내가 가겠다고 한 날짜 이틀 전에 이제 사건이 팡 터진 거예요.
무슨 사건?
그 13명 저가 예, 집단 탈북을.
해외 북한 식당에서 일하던 근로자 13명이 집단 탈출한 뒤에 어제 입국했습니다.
북한의 해외 식당 근로자 13명이 집단으로 탈출해 국내에 들어온 건 어제. 이들은 남자 지배인 1명과 12명의 여성 종업원으로 모두 같은 식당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딱 그 터진 다음에 뉴스를 보고 오빠가 저한테 막 달려왔어요. 너 혹시 이거 아냐고. 그래서 저는 모르고 있다고 이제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새벽 2시에 비상소집을 시키는 거예요.
와.
다 나와서 이제 앉았는데 이제 큰일 났다고. 일단 단독봉사 다 없앤다. 체계를 이제 다 갈아엎었어요. 막 앞에 안내탁에 나가 있는 사람도 나가 있지 말아라. 그리고 이제 막 단골 손님 특히 조심해라. 이런 하면서, 예.
아, 찔렸겠다.
그래서 이제 보위지도원이 이제 감시를 24시간 감시를 하고 있은 상황이죠.
삼엄했다고 그때 뉴스에 나왔어요.
네.
최근 또다시 북한 식당 종업원들이 집단 탈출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북한 보위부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생필품을 사기 위한 편의점 출입을 포함해 일체 외출 금지령이 내려졌습니다.
연길의 한 북한 식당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 주어졌던 쇼핑 시간조차 금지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럼 그 탈북은 그날 이후로 그냥 꿈도 못 꾸셨겠네요.
예, 저는 진짜 <laughs> 그 꿈도 못 못 가고 있었는데 이제 그래도 한번 해보자 이래갖고 이제 날짜를 다시 잡아서 돈 주고 고용한 사람들을 시켜서 이제 저를 납치해오라고 이제 이렇게 지령을 줬어요. 그래갖고 하루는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진짜 막 이렇게 마스크 쓴 사람들이 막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들어와서 막 누군가를 이렇게 막 찾아요. 찾더니 막 이렇게 둘러보다가 휙 나가버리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저희가 이제 그 유럽 사람들을 보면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
야, 한국 사람 다
이분들도 이제 북한 사람들이 다 똑같이 생겼는데 사람을 예, 다 똑같은 옷에 여기 이제 밴드 한 줄 이게 다 똑같은 거니까 얘가 얘가 여기 또 있네 막 이래갖고.
사람을 못 알아봤어.